노동자의 생명을 지킬 수 없다는 현실이 너무나 참혹합니다. 고인의 죽음 이후 김용, 김용균 법이라는 이름의 산업안전보건법이 개정되었지만 그 법은 김용균을 살리기에도 또 다른 김용균의 죽음을 막기에도 턱없이 부족합니다. 사고의 근본 원인인 원청의 책임은 여전히 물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정부의 시행령과 시행규칙 제정을 거치며 더 후퇴했습니다. 이것이 노동 존중 사회를 내걸었던 문재인 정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니 참으로 참담합니다. 고 김용균의 어머니는 아직도 거리에서 또 다른 김용균의 죽음을 막아달라 외치고 고인의 친구들은 아직도 현장은 깜깜하고 우리의 미래도 깜깜하다고 합니다. 이미 세상을 떠나간 김용균과 그 이후에도 반복되는 비정규직의 죽음 앞에서, 그리고 지금 또 죽음을 코앞에 두고 일하는 또 다른 김용균들 앞에서 우리 정부는 어디에 서 있는지 답해야 할 것입니다. 지난 팔월 김용균 사망사고 특별노동안전조사위원회는 진상조사 후 스물두 개의 권고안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권고안은 노동자의 직접 고용과 정규직화, 해당 산업 분야의 민영화와 외주화 철회 등을, 등을 제시했습니다. 근본적으로 원청의 책임을 강화하는 방안들입니다. 정부가 김용균의 죽음에 책임을 느끼고 이 사회를 성찰한다면 최소한 이 권고안은 이행해야 합니다. 이제라도 책임있게 이행하길 촉구합니다. 죽지 않고 일할 권리, 일하다 죽지 않는 세상을 위해선 결국 기업이 책임을 져야 합니다. 정의당은 고 노회찬 의원이 발의했던 기업살인법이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반드시 제정하고 특조위의 스물두 개 권고안이 이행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네, 두 번째 삼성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 임직원 실형 선고 관련입니다. 어제 서울중앙지법이 삼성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 증거인멸과 관련해 삼성전자 임직원들에게 최대 이 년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그간 삼성 측은 삼바 분식회계를 적극 부인해왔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분식회계의 실체를 분명하게 확인하고 인정했습니다. 법원의 상식적인 판결을 매우 환영합니다. 삼바 분식회계는 이재용 부회장의 불법 승계 작업의 중요한 과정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를 은폐하기 위해 삼성그룹 전체가 나선 것이 이번 사건의 핵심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번 판결을 시작으로 분식회계 실체와 함께 정점에서 누가 이 같은 상황을 구체적으로 지시했는지를 검찰이 낱낱이 밝혀내는 것입니다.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재용 부회장 개인의 경영권 승계 작업을 위해 국가 시스템과 삼성그룹 전체의 역량이 총동원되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번 판결은 빙산의 일각이 드러난 것일 뿐입니다. 아울러 이번 판결은 반드시 이재용 국정농단 파기 환송심에서 중요하게 반영되어야 할 것입니다. 한 재벌 일가의 기업 지배력 유지를 위해 주주들의 이익이 심각하게 침해되었고 시장 원칙은 이루 말할 수 없이 훼손되었습니다. 전대미문의 시장 교란 행위를 엄정하게 처벌하지 않는다면 경제 시스템의 신뢰가 무너지는 것은 일순간입니다. 하루빨리 이재용 경영권 승계의 실체를 밝혀내 진실의 재판정 위에 세워야 할 것입니다. 네.